치킨 한 마리에 육천오백 원? 특허받은 유황사료를 먹인 닭을 사용해 건강하고 안전합니다. 엄격한 가공 과정을 통해 식품의 안정성을 보증합니다. 선별 포장한 생닭을 저온 저장해 신선한 상태를 유지. 당일 배송을 통해 매일 국내산 생닭을 공급합니다. 직영 물류 시스템으로 불필요한 유통 마진을 줄였습니다.
저희 가마치 통닭은 사육, 도계, 가공, 유통을 거쳐서 매일매일 손님들께 신선한 닭을 공급합니다.
저희는 온도관리, 위생관리, 이물질 관리를 모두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
가마치 통닭은 사육, 도계, 가공, 유통을 본사 직영 시스템으로 진행. 고객들에게 가장 신선한 닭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함께하면 행복합니다. 국민행복 통닭.